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계속해서 어, 거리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뭐 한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 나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과일의 형체를 어, 띄기 시작하네요. 세력이 따리면은 이 포모사 종류는 낙과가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 색이, 색상이 조금 변했습니다. 화면상으로는 눈에 안 보이는데, 그리고 이 검은 점무늬병도 보이네요. 아, 원래 검은 점무늬병이 굉장히 예년에 비해서 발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이게 뭐 우리가 방제를 할 때 계속해서 어, 들어가는데 또 불구하고 계속해서 발생이 됩니다. 여기에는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중간에 이게 과일이 지금 우열이 정해졌어요. 이건 결국에는 낙과가 되든지 상품성이 없는 과일이 될 거예요. 과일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여기는 또 수정 불량에 의해서 짱들어졌는 동그란 과일이 되네요. 이 봉합선이 옳지 않은 그런 과일이 되네요. 보시면은 지금 거리 적과를 어, 대석 따기 전 유월 한 이십오일까지, 이때가 시골에서는 보통 이 차 적과가 끝나는 시기인데, 에, 열매 쏟기가 끝나더라도, 그렇다 하더라도 매일 사람이 돌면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과가 줄. 저기 보면은 또 위에 올라와 보니까 여기 지금 사다리 한 네 칸 정도 올라온 위치인데 상당히 가깝죠. 저기 빠졌는 부위인데, 예, 저기는 또 거리에 맞추어서 솎아내야 되죠. 입장수가 확보가 안 되면은 결국 가서는 지금은 크기가 똑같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과일이 안 됩니다. 한 백팔십 그램 정도, 백육십에서 이백 그 사이 정도가 나와야 어느 정도 상품성 있는 그런 과일이 되는데, 아직까지 예, 그런 미흡한 점이 많아서 계속해서 거리 적과를 하고 있는데, 요 품종은 포모사입니다. 포모사 종류는 세균성 구명병이 어느 정도 심하고, 그리고 이제 수분 관리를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수분 관리를 잘못하면은 수확기 한 이십 일 정도 놔두고 잎이 돌아가면서 이 열매가 그때부터 거꾸로 큽니다. 수분이 빠져가지고 작아집니다. 되는, 제대로 되는 과일은 계속해서 마지막 삼 차 비대기에서 과가 엄청 커지는데, 포모사는 어, 굉장히 이게 수분 관리를 잘 해야 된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기름진 땅에 어, 농사가 잘 될 가능성이 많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. 어, 중부지방에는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여기 남부지방에는 지금 햇볕이 쨍쨍합니다. 아무쪼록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